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에다 건물이 있지. 건물 백산에 깎여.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얘가 제일 심해, 아닌 척하면서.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요?
이 삼촌은 영상 찍어도 항상 고정이야, 그냥 이걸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아연아, 그거 그거 해야 돼.
삼촌 이렇게 사진 한번
둘, 셋,
따라와.
자, 둘, 셋. 짜욱입니다.
지켜?
아, 어, 아니 벌써 촬영하고 있는 거지.
아, 동영상이야?
아, 지금 여기는 보성군 화진포인데요.
이 표정 봐.
거의 이제 어, 우리나라 북단? 북단이고 우리 얼굴마다 마시죠, 곰탱이. <laughs> 야, 오늘 일정 좀 알려줘.
오늘은 저 통일전망대와 디엠제트 박물관 그리고 속초 민속박물관을 갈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 애기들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그래.
<laughs> 야, 저 뒤에 있는 것 좀 알려줘.
이쁜이 하연이 다현이에요. 얘기.
저 뒤에 있는 것 좀 알려줘.
저게 어 광주트 대왕 유구로 예상이 됩니다.
들릴까 소리가?
현재 조사를 하고 있고 어, 아직까지 뭐 나온 건 없다고 합니다.
오케이.
없는 거네.
아, 그러면은 지금 일정으로 이제 디엠제트 가가지고 한번 구경하고 거기에 이제 금강산이 보인다고 하는데 한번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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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
<laughs> 지금 이제 검문소를 통과해야 돼가지고 어, 잠깐 섰다가 검문하고 가겠습니다.
뒷차량에 이 세 분.
예, 예, 맞습니다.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쇼. 여기가 어디야?
몰라요. 몰라요.
여기는 통일전망대고 아까 전에 검문소 지났잖아.
네.
거기서부터 여기는 이제 민간인 통제구역이라서 민통선이라는 곳이야.
이게 뭐예요?
일반 사람들은 잘 못 들어와.
어.
신고를 하고 들어온 거야, 다 이제. 신고, 신고. 우리, 우리 들어가요 하면 신고.
왜 앞으로 안 찍어요? 왜 뒤에만 찍어요?
가자.
찍고 있는 건데? 가자!
안 돼.
<laughs> 좀, 좀, 좀.
빌려품 아니야? 에이.
금강산이야 저게?
봐봐요.
오, 대박. 아, 여기는 지금 통일전망대인데요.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보이는 게 금강산입니다.
그 뭔데?
이게 이제 동무형 관광대라고 북한
그것도 금강산이고요. 요게 이제 금강산 제일 끝자락에 있는 그 섬이라고 하네요. 여기 이제 마지막 금강산이랍니다, 이게.
산 꼭대기.
어, 강물이 강물.
좌측으로,
대박인데, 이거?
좌측으로. 어.
아이고.
어, 다 보인다. 예. 어.
야, 너는
바다 실컷 봐라, 딸들. 바다 실컷 보라고. 바다 보고 싶다 그러면서.
예, 지금은 이제 통일전망대 이제 내, 내려와서 어 이제 디엠제트 박물관이라는 곳을 이동 중입니다. 솔직히 이곳은 뭐 저희 금강산 그 북한 지역 보는 거 외에는 그렇게 뭐 볼 거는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view는 죽이듭니다. 예.
삼촌, 삼촌, 삼촌.
아, 깜짝이야. <laughs> 어 이제 이제 디엠제트 박물관 가서 또 촬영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어찌? 여기 어디야?
여기요?
아니, 안 추워?
저기 써 있잖아.
디엠지.
추우면 뭐 하나 가, 가져와?
디엠제트 뮤지엄 박물관이라는 거죠.
어? 입을까? 야, 잠깐만.
디엠지입니다.
네. 오. 자, 입장.
자,
입장. 입장. 그러니까 어 뭐야 이 망치.
멸망도
무서운데? 선?
망치. 북한 주민이 북한에서 사용하던 망치.
<laughs>
<laughs> 망치. 북한 주민이 북한에서 사용하던 망치.
아니, 겁나 웃기네.
우리나라 이거밖에 없어. 하고 미군이 도와줘갖고 다시 쫙 올라갔어. 그래서 휴전만 거야, 휴전. 우리 전쟁 좀 쉽시다. 그래서 쉬는 거야, 이제. 옛날에는 간첩들이 많이.
무좀 나올 거야. 톡 돌아다니고 그랬어.
끌려다니는 스타일이 실시장. 아우 씨. 분장 다 싸들.
자, 여기 박물관 어땠어? 소감 얘기해봐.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는데요.
여기 붙다 보고.
지루했어요.
지루했어?
네.
뭐 좀 무섭고 그런 거 없었어? 전쟁에 대한 거?
네. 네. 어, 몰라겠어. 저 재, 재밌.
전쟁 나면 안 돼, 그지?
통일, 통일은요?
무섭지? 통일? 그거는 민감한 얘기라서 여기서 삼촌이 뭐라고 말을 못해. <laughs>
나도 못해.
나도 못해.
이거 맞아.
그래요?
아, 내일 마냥
음.
아우, 좋아. 어, 지금 이제 밥 먹고 좀 유명하다는 그 짬뽕 먹고 지금 속초에 있는 여기가 뭐냐?
어,
관광수산시장? 관광수산시장에 지금 들렸습니다.
그렇지, 떨어져, 떨어져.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와플, 와플 아이스 아니다. 음, 어? 너 용돈 다 썼다며. 안 쓰려고. 비싸다고 사장님. 이게 칠천 원이래. 야, 얘 애들이 오기가 그러네.
지나갈게요. 밀지 마세요. 여기 계산이요. 네, 감사합니다.
했는데
어, 통일전망대 갔다가 그 다음에 디엠제트 박물관
삼촌이 잘생긴 이유로 가장 썩어 거야.
배가 썩어요.
갔다가 저 유명한 거기가 무슨 짬뽕이냐?
근데 얼굴은 잘생겼잖아. 어?
무슨 중국집이지?
거기?
어, 동해반점에서 짬뽕 한 그릇 하고 여기 속초 관광수산시장 들려가지고 한 바퀴 돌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동해반점.
이제 시간도 다 됐고 이제 슬슬 서울 갈 준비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해.
안녕.
자, 다음 이 시간에 뵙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도 중요합니다.
구독 많이 누르면 구취 되는데.
어?
구독 많이 누르면 구취 되는데 한 번만 눌러야 돼요.
<laughs> 어? 아, 그래? 아, 한 번만 눌러주세요. <laughs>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 안녕. 현지도 안녕. <laughs>
안녕. 안녕.